안녕하세요. 오늘의 건강화제는 당뇨 이야기인데요. 당뇨병은 발견 당시 열 명 중 세 명은 이미 혈관 합병증을 앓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이 시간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병의 진짜 적은 정말 무서운 당뇨 합병증입니다. 합병증이 심해지면 실명하기도 하고 혈관이나 신장, 발 등 온몸을 망가뜨리고 발목을 절단해야 하는 일까지 초래할 수 있는 당뇨합병증 족부궤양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여기를 잠깐 봐주세요. 당뇨병으로 발이 썩어 종합병원에서 수차례 수술과 염증 치료를 했지만 치료를 포기하고 결국 절단해야 된다는 마지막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실망하여 많은 고민을 하던 중에 절단하는 것을 보류하고 퇴원하여 마지막 희망으로 그의 부인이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육일 직접 남편의 발에 자연정혈요법이라는 치료법으로 첫 사혈을 하기 시작하여 열흘에 한 번씩 사혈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림을 한번 봐주세요. 어혈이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이 개월간 하였더니 큰 차도를 보이고 삼 개월 후에는 엄지발가락 끝에만 아직 피가 잘 돌지 않아 상처가 남아 있었는데 엄지발가락에 사혈을 계속하면 성공할 수 있겠다는 확신을 가지고 계속한 결과 이천십칠 년 사월 십육일에는 사혈을 시작하고 구 개월 만에 휠체어를 버리고 구두를 신고 정상 생활을 하고 있다고 본인이 유튜브를 통해 자연정혈요법으로 건강을, 어, 찾고 기적을 만든 사실을 널리 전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박수를 쳐주셔야만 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당뇨 합병증인 족부궤양으로 발을 절단해야 되는 운명에서 자연정혈요법이라는 치료법으로 귀한 발을 잃지 않고 보존하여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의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그런데 자연정혈요법으로 그것도 집에서 그의 부인인 가정주부가 족부궤양을 고친 이 엄청난 사례는 노벨상을 받을 만한 놀라운 업적이고 자연정혈요법의 쾌거라 생각하지 않으세요? 다시 한번 자연정혈요법의 우수성을 인정하게 되네요. 잘 보셨죠? 사례를 보고 나신 여러분의 소감은 어떠신지요? 만약 이런 상황이 나였다면 어떻게 했을까? 이런 치료요법이 있는 줄 모르기 때문에 아마 병원의 진단에 따라 발을 절단하고 지금은 장애인으로 살고 있지 않을까요? 이 사례자가 병원 이야기를 듣지 않고 퇴원해서 자연정혈 치료를 선택한 것은 그의 부인의 공이 정말 큽니다. 그들이 자연정혈요법을 몰랐다면, 그리고 만약 그의 부인이 자연정혈요법을 알고 공부하지 않았다면 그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래서 자연정혈요법을 널리 알려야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꾸며낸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사실 외에도 엄청난 치료 사례들도 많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귀한 사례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도 보신 것처럼 병원에서 절단해야 된다는 소중한 발을 자연정혈요법으로 몇 개월 만에 정상적으로 고친 사례를 보셨죠? 그래도 못 믿으시겠습니까? 만약 그분이 병원 말대로 발을 절단했다면 얼마나 후회하며 안타까워하고 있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병마와 싸우며 절망의 힘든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에게 절망하지 말고 희망을 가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자연정혈요법을 만나 완치되었다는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믿는 것만큼 복된 일이 없습니다. 귀와 마음을 여세요. 그리고 믿져야 본전입니다. 돈이 수천만 원 드는 것도 아니고 절대 위험하지 않고 안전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지금 주변에 소중한 가족이나 이웃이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분이 있다면 지금 바로 이 영상을 보내드려 보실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누가 아나요? 이 영상을 보시고 실천해서 잃어버렸던 건강을 다시 찾을 수 있을런지 말입니다. 여기 이 화면을 보면 빨간 옷을 입은 사람은 무언가를 열심히 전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자연정혈요법으로 치료한다는 것은 아예 믿지도 않고 관심조차 없는 것을 보면서 다들 관심은 없지만 그래도 단 한 사람만이라도 건강을 되찾을 수만 있다면 하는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오늘도 건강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신기하고도 기적 같은 치료법인 자연정혈요법을 널리 전하고 있습니다. 내 병은 내가 고치고 내 가족도 내가 고친다라는 자연정혈요법에 대해 알고 싶으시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자연정혈요법에 대해서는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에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오늘 강의가 좋으셨으면 잊지 않으셨죠? 구독 신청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지금 바로 환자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항상 건강을 전해드리는 구구팔팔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